네, 오늘은 이과수 구경을 다 하고 이제 다시 부에노스아이레스로 넘어가는 날이고요. 어제 확인해 보니까 1시간 간격으로 공항으로 가는 버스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비행기가 12시라 10시 버스를 타기 위해서 터미널로 가는 중입니다. 날씨가 너무 좋네요, 오늘은. 공항까지 한 1시간 정도 걸렸는데 생각보다 오래 걸려서 저는 좀 서둘러야 됩니다.
Dale, listo, los mando para allá. Thank you. Okay, I contact one of the Flybondi representatives.
Yeah, okay.
Come with me, I'll show you where you have to wait for them.
Yeah. Yeah.
The last two counters are Flybondi.
Yeah.
Just wait for them there. She's coming. She said 5 minutes.
Okay.
And then give her the same reservation code, your last name, and then she'll be able to relocate you, okay?
Okay. Thank you, gracias.
No, you're welcome.
공항에 도착해서 출국장 나가려고 하는데 저희 항공편이 취소됐다 그래서 일단 체크인 카운터 내려왔는데 사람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공항 내에 help center 같은 데가 있어서 그 플라이본디 직원한테 연락을 해줘서 지금 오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오늘 가야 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For today, I can reschedule your flight departure from here at 20, 22, 25.
22?
Yeah.
밤 10시 20분에
오늘? If you want.
뭐 호텔이나 이런 것도 잡아는 준대.
어.
바꾸면은 그 우리가 원래 도착하려는 공항은 아니고 다른 부에노스 공항, 좀 먼 공항인데
취소해도 그냥 다른 비행기로 잡아달라고.
다른 항공 바꿔줄 수는 없고 자기네들이 해줄 수 있는 건 100% 환불을 해주거나 아까 그 말한 다른 항공 일정으로 바꿔주고 그거에 따른 호텔이나 뭐 점심값 이런 거 주는 게 다고.
어떡하지?
8 p.m.
Remember that it's 2 hours before here in the airport.
8시.
They don't I
Today it's 1 o'clock, okay?
Okay. Yeah.
And you don't have to.
Ok, con el chico le va a llevar al hotel y los va a buscar.
Okay. Okay. Thank you. Gracias. Gracias. Thank you. 네, 일단은 어쩔 수 없이 오늘 가기는 해야 돼서 두 가지 선택권이 있었거든요. 하나는 그냥 전액 환불을 받는 거였고, 하나는 이제 오늘 있는 다른 대체 항공편으로 변경을 하는 거였는데, 전액 환불을 하면 저희가 왕복으로 끊었기 때문에 반밖에 못 돌려받는 상황이거든요. 그걸 반만 돌려받고 새로 항공권을 끊기에는 너무 금액 손실이 커서 어쩔 수 없이 오늘 밤에 이동하는 항공권으로 변경을 했고요. 그거에 따른 이제 호텔이나 왕복 교통비, 점심 저녁 값 이런 것들 다 받아냈고, 근데 뭐 어차피 항공권이 취소됐다고 하니까 뭐 여기서 땡깡 부린다고 달라질 건 없어서 그냥 최대한 좋게 좋게 주는 거 다 받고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숙소에 도착을 했는데 나름 4성급 호텔이라 되게 고급진 느낌이고, 점심이랑 저녁도 여기서 포함이 돼 있어가지고 계획에 없던 스테이크를 또 갑자기 썰게 됐고, 이 정도면 나름 성공적인 <laughs> 여기서 8시에 그 항공사 직원이 다시 픽업을 온다고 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비행기가 취소된 덕분에 4성급 호텔도 묵어보고
공짜로 밥 먹고.
공짜로 밥도 먹고 여기 있다. <laughs> 깔끔 깔끔 그 자체. 일단은 어차피 8시까지 크게 할 게 없어서 휴식 시간입니다.
나 진짜
점심, 저녁까지 다 챙겨 먹고 이제 공항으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Hola, ¿pasajeros de Playbondi?
Hola. Ah, sí.
Ok.
Ok.
Okay, thank you.
Muchas gracias.
Gracias. Gracias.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하루에 두 번이나 공항에 오다니. <laughs> 그래도 뭐 잘 먹고 잘 쉬고 좀 피곤하긴 한데 아침과는 다르게 체크인 카운터가 아주 활발하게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네요. 또 지연이 되네요. 이게 알아보니까 지금 부에노스아이레스 날씨가 많이 안 좋은 것 같아요. 비도 많이 오고 이륙 예정이었던 항공편들도 줄줄이 지금 지연되고 있는 상황이라 언제 비행기가 뜰 수 있을지 모르겠거든요. 공항 노숙이 불가피한 상황일 것 같아서 늦기 전에 일단 어디 엉덩이라도 붙일 데를 찾아서 지금 앉아있는 중입니다. delay 되면서 예상 시간으로 뜬 게 지금 새벽 1시거든요. 근데 새벽 1시에라도 갈 수 있으면 다행인데 어떻게 될지 이게 모르겠네요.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상황을 보아하니 오늘은 가기 글른 것 같고요. 이게 아마 날씨 때문에 지금 이런 상황이 된 거라 뭐 따로 보상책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얘기가 없네요. 어? 떴다. 우리 건 아니긴 하지만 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은 2시 가까이 됐는데 이제 기상이 좀 괜찮아졌는지 이제 곧 출발을 할 것 같습니다. 드디어 이제야 벗어납니다. 후, 그 날씨, 어휴, 진짜 몇 시간 만에 보는 비행기입니까 이거.